이야, 와, 오, 대박인데 이거? 참. 어, 여보세요? 어, 여보, 난데 우리 이제 차 바꿔야 되잖아. 어, 이번에 내가 하나 찍은 차가 있는데 이오삼 에이엠지라고 이게 E클래스인데 출력이 죽여요. 어, 진짜 좋지, 그지? 어, 어. 근데 단점이 있어. 어, 어, 뭐냐고? 문짝이 두 개야. 아, 아, 알았어.
구독, 좋아요 꾹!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간만에 그 저희 제 썬딩샵 안에서 인사드리는데요. 자, 오늘 차량도 특별한 차량이죠. 오늘 차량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우리 E클래스, 벤츠 E클래스의 가장 상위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모델 바로 이오삼 에이엠지가 있는데, 오늘 그 차량 아니고 이오삼 에이엠지의 문짝 두 개만 달아서 그냥 뒤를 아주 얄쌍하게 깎아놓은 바로 이오삼 에이엠지 쿠페 차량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압도적인 중후한 멋을 보여주는 세로 그릴과 얄쌍한 이 옆라인을 자랑하는 바로 벤츠 이오삼 에이엠지 쿠페, 쿠페, 쿠페 방점을 빡 찍어야죠. 본격적인 차량 리뷰에 앞서, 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차량 요즘 섭외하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 차량 제가 근데 문의받은 지 한 열흘? 예, 이 주도 안 돼서 출고한 차량이라 요거 자랑 잠깐만 하고 시작할게요. 이 차량 진행하신 대표님께서 여기 지금 카톡이 나갈 텐데 수원에서 이제 개인 사업을 차량 쪽 관련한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이세요. 이따가 한번 출연해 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우리 대표님이 여기 지금 카톡 보면은 오월 말에 안녕하세요, 어, 벤츠 이오삼 쿠페 그라파이트 그레이의 블랙색 차량 구할 수 있나요? 이렇게 첫 문의셨거든요. 오늘 촬영일이 유월 십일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지금 와서 작업했고 어제 왔을 거 아닙니까? 딱 열흘 만에 출고한 이제 저의 진짜 능력을 보여준 예, 그런 차량이라서 오늘 이 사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갈 건데요. 뭐 서류를 받았더니 승인까지는 아주 무난하게 났어요. 근데 이제 차량 구하는 게 어려웠는데 우리 대표님이 이제 그 여기 딱 카톡에 보시다시피 차량 외장 색상 이 그라파이트 그레이, 이게 약간 진한 찐 그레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약간 블랙과 비슷하게 보이는데 이 색으로 완전 픽스를 딱 해주셨고, 시트도 무슨 뭐 레드, 뭐 브라운 이런 거 하기 싫다. 나는 딱 색감이 이거와 맞아떨어지는 블랙으로 하고 싶다. 그래서 외장 색상과 내부 시트를 꼭 맞춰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 이게 의외로 좀 쉽지 않을 것 같은 미션이 들더라고. 오히려 무슨 뭐 화이트에 레드 시트 이런 거는 차가 있었는데 그런 건 좀 싫으시다고. 그런데 정말로 또 운이 좋게 이 차량 때 또 섭외해가지고 출고해드리는데 막 되게 기분이 좋아하셔가지고 이번에 진행하시면서 뭐 저랑 또 카톡도 많이 나누고 또 인간적으로 좀 대화도 많이 하고, 심지어 뭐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방문해 주셔가지고 수원에서 어 뭐 차량 그 직접 출연까지도 해주신다 하니까 제가 우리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말씀 이렇게 드리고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벤츠 e 오십삼 AMG 쿠페, 원래 에이엠지 쿠페 버전인데 에이엠지 차량이 차량가가 일억 천칠백 뭐 십만 원? 지금 이 클래스에서 이제 이육삼이 안 나오잖아요. 가장 높은 예, 고성능 모델이고, 보시다시피 에이엠지의 상징인 이 앞에 세로 그릴, 예, 파나아메리카나 세로 그릴, 그리고 밑에는 진짜 에이엠지 이 라인의 범퍼, 예, 요쪽은 좀 막혀 있는데 요 하이 글로시한 부분과 하, 뭔가 이 파워돔 요런 모습들이 진짜 뭔가 밟으면 쭉 나갈 것 같은 그런 상어 입 같은 앞모습을 딱 선사해주고 있죠. 이 차량의 진정한 매력은 바로 이 옆라인에서 찾아야죠. 왜입니까? 이 차량이 쿠페지 않습니까? 쿠페. 지금 이 영상 이오삼 에이엠지면 클릭하셨을 거예요? 아니실 거 아니에요. 쿠페니까 들어오셨을 거 아닙니까? 분명히 이 영상 보시는 분은 나이대가 이십 대 또는 삼십 대 한 초반 중반까지지 어, 사십 대부터는 이 차량을 클릭을 안 하실 수도 있어요. 아까 제가 초반 인트로에 좀 발연기로 이렇게 좀 웃기게 뭐 제 나름대로 한다고는 했는데, 뭐 솔직히 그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아내분들이 이 차량을 데일리 카로 탄다면 조금 싫어하실 수 있잖아요. 투도어니까. 하지만 이 투도어의 장점이 뭡니까? 이 C필러에 꺾어지는 내려오는 유려한 라인. 예, 맞습니다. 진짜 어, 포도어에서는 이거를 구현할 수가 없죠. 지티 사십삼 포도어, 지티 육십삼 포도어가 어, 쿠페형 세단의 모습 보여주고 씨엘에스 뭐 사오공 오삼 에이엠지도 있지만 바로 이 차량이야 투도어에서만 볼 수 있는 그 라인을 뽑아내는 이 사오공 쿠페보다도 어쨌든 더 고성능 라인업이기 때문에 보기만 해도 포스가 덜덜하고 그 포스가 덜덜한 부분을 보여줄 수 있는 분이 바로 이 휠. 벤츠에서 AMG 라인 휠과 AMG 휠은 엄연히 다르죠. AMG 라인 제가 되게 싫어하는 파이브 스포크 불가사리 이런 거 정말 제가 극혐하는데 이거는 뭡니까? 파이브 스포크 예, 단조 휠. 예. 이게 약간 지금 어, 어떤 메탈색 이런 걸로 보이는데 이거를 어, 이제 까맣게 도색하시는 분도 있고 안에는 또 AMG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가 딱 박혀 있고요. 이거를 좀 더 업그레이드 어떻게 하냐? 바로 육십삼 AMG 단조 휠, 뭐 이십 인치 또는 이십일 인치 이런 걸 딱 업그레이드 하면은 그냥 이 육십삼 되는 겁니다. 오, 제가 이오삼 쿠페를 지금 출고한 지가 제가 생각해보니까 한 작년이더라고요. 지금 여기 썸네일 나갈 텐데 작년에 이게 조회수가 그래도 달달하게 나왔거든요. 거의 육천 가까이 찍었는데 아, 제발 이번에도 조회수 좀 잘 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한번 뒷면 가보겠습니다. 뒤가 또 좋죠. 이게 이제 E클래스랑은 좀 라인이 달라요. 이 E클래스 페리 버전과 이 이오삼 이십이 년식, 특히 이십이 년식도 마찬가지지만 뒷모습이 좀 다른데 이거는 뭐랑 비슷하냐? 그 이 둘이오공 디 쿠페나 이 사오공 쿠페 뒷모습과 똑같죠. 근데 이제 E클래스 일반 모델과는 조금 이 뒷라인이 다르고 여기 또 이 스포일러, 이 스포일러 부분이 쫙, 이게 또 개폐식은 아니지만 고정식이지만 이게 달려있어서 여기서 또 공기를 쫙 한번 올려주고 벤츠 마크, 특히 AMG 레터링 뭐 이런 부분. 그리고 후면에서는 뭐 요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밑에 딱 와야죠. 일단 AMG 라인 아니죠. 에이엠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 두툼한 디퓨저, 그리고 오오삼 라인에 적용되는 이 원형 듀얼 머플러 합이 예, 총 네 개. 그러면 이 육십삼이 만약 있었다? 그럼 이게 사각형이 들어갔을 텐데 이 육십삼은 이제 아직은 이제 안 나올 것 같아서 진짜 이게 E클래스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끝, 어, 머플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 차량 실내에 딱 와봤습니다. 실내 오자마자 보이는 건 바로 AMG 마크가 달린, 와, 이 화면. 하, 와이드 콕핏 딱 달려 있고요. 카본, 예, 대시보드 트림, 그리고 꼼꼼한 스티치가 들어간 이 대시보드. 아, 이런 게 좋은 차는 뭔가 대시보드 그리고 이런 어, 트림 요런 데 요런 데서 결정이 나죠. 하이 글로시한 게 또 좋다, 또 우드 들어간 게 좋다, 뭐 여러 가지 차마다 특성이 있지만 일단 스포티한 차량은 카본, 블랙 하이 글로시 이런 게 딱 들어가면 실내는 그냥 끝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 바로 이 차 에이엠지 라인이 아니죠. 이오삼 에이엠지, 그냥 에이엠지 고성능 그 자체니까 에이엠지 이 D컷 잠자리 휠이 딱 들어가 있는 거. 일반 에이엠지 라인 잠자리 휠과 진짜 에이엠지 휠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예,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번 보시면 일단 여기 양쪽 부분에 부들부들한 알칸타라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 에이엠지 잠자리 요 부분이 비슷해요. 하지만 에이엠지 라인은 요 부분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는데 요 insert 부분이 에이엠지엔은 바로 이 메탈 소재로 들어간다. 그리고 요 양쪽 옆에 달리는 동그란 부분, 이게 뭐냐? 바로 이제 모드를 바꿔줄 수 있는, 예, 그런 다이얼식 예, 모드 설정되는 부분이 또 들어가고, 진짜 D컷 밑에가 딱 잘려 있지 않습니까? 요런 부분, 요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아, 이 차가 비싼 거야. 어? 어, 여기 알칸타라 소재 여기는 안 썼고요. 그냥 요런 부분에서 딱, 예, 들어가 있고, 엠비유엑스 시스템, 그리고 옵션이 또 빵빵하게 들어가 있죠. 뭐 반자율 주행, 통풍, 뭐 열선 이런 거 들어가 있습니다. 자, 통풍이나 이런 게 옵션이 또 뭐가 잘 들었는지 여기를 보면 알 수 있죠, 벤츠는. 자, 도어 트림 보시면 일단 스포츠카답게 바로 카본 들어가 있죠. 그리고 벤츠 좋은 차에만 들어간다는 바로 이 아주 이쁘죠. 아, 요거 요거 무슨 어, 높은 음자리표 들어가 있다. 여기 부메스터 오디오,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요즘 지엘이에는 반도체 부족으로 빠진다는 메모리까지 여기는 쫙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저보다 더 많이 알겠지만 지금 이 차는 일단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시트죠. 이 시트 좀 스포츠형 이 버킷 시트, 세미 버킷이에요. 완전 스포츠 시트는 아니고 옆구리가 좀 살짝 올라온, 이게 또 운전하다 보면 옆구리를 꾹 잡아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고, 타공이 된 부분이 있는 걸 보니 바로 통풍 시트가 들어있는 걸 알 수 있고, 여기 엠지 마크 들어가 있고요. 이런 부분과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예, 또 보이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내비게이션은 바로 증강현실 내비를 제가 보여준다고 하는데, 이게 이오삼이 씨엘에스 오십삼과 좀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좋거든요. 뭐 실내도 이쁘고 한데 요거 하나, 이 송풍구 ambient가 이오삼에는 좀 적용되지 않다고 합니다. 예, 요게 원래 어, 씨엘에스 오십삼에는 적용돼 있는데 이오삼에는 적용되지 않은 부분이 조금은 아쉬운데, 그래도 E클래스의 어떤 중후한 느낌, 거기에 에이엠지의 스포티함을 같이 갖춘, 그리고 크기도 아주 예, 작은 그 차량이 바로 어, 이오삼 쿠페, 거기에 쿠페형과 또 요 보여주는 flapless 도어까지. 이 차량 음, 어떤 분이 좋아하실까요? 뭐 투도어니까 이십 대에서 이제 삼십 대 넘어가시는 분들, 예, 또 어, 그냥 일반 사오공 쿠페나 이런 분보다는 난 진짜 퍼포먼스를 좀 느끼고 싶다, 그런 분들 조금 욕심 낼만 하잖아요. 자, 여기 지금 이제 고객님이 저기 먼 수원에서 또 여기까지 친히 또 와 주셨습니다. 이거 차량 받겠다고 어, 제 부담 좀 덜어주신다고 또 여기까지 오셨는데, 대표님 먼 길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빨리 출고해 주셔서 감사드리죠.
예. 예, 아, 진짜 나이 되게 젊으신데 좀 이렇게 벌써 이런 거 타셔서 제가 너무 부럽고요. 여기 대표님이 수원에서 그 차량 쪽 관련 업종 하고 계시거든요. 예, 그래서 오히려 더 지인분도 많으시고 그리고 차량에 대해서 잘 아시는데 어, 끝까지 이렇게 저한테 또 진행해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드린데, 그 이번에 좀 진행 제가 몰랐는데 진짜 이거 빨리 출고했더라고요. 어떻게 좀 어, 진행한 소감이 어떠셨는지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다른 곳에서 몇 달 동안 안 되다가 바로 연락을 드렸는데 거의 십 일도 안 돼가지고 출고가 돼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요. 예. 어, 제가 좀 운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이번에 좀 진행하시면 제가 뭐 이런 것저것 뭐 썬팅이나 이런 것도 지금 여기 솔라가드 프리미엄 샵이어서 뭐 퀀텀이나 이런 거 좀 해드리고 했는데 그런 건 좀 만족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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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연히 만족스럽고요.
아, 진짜요?
예상치 못한 것들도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 어, 예. 아, 뭐 우산 이런 거 더 챙겨드리려고 했는데 다른 걸로 그냥 좀 많이 챙겼으니까요.
<laughs> 아, 예. <laughs> 네.
예. 그리고 어, 또 뭐 이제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뭐 좀 주변 분들도 소개시켜 주신다고 했는데 진짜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아, 네, 진짜로 해드릴게요.
아, 진짜죠?
<laughs> 네네네.
예. 그리고 또 차량도 자주 바꾸신다 보네. 또 저랑 뭐 진행하실 의사 있으십니까?
네, 그러겠습니다.
아, 한번 진짜 이거 진심인지 좀 카메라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무조건으로. 네. 아, 진심으로 기덕 팀장님한테 다음에도 차, 차량 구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돌아가시면서 지금 또 금요일 오후인데 예, 운전 조심히 하시고 네. 또 하시는 일 더욱 번창하시고 혹시 또 문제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 주십시오.
네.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 트렁크 한 번만 보시죠. 예, 그냥 요 정도, 요 정도 해드립니다. 예, 예, 이 정도 해드리니까요. 자, 서비스가 부족하신 분 연락 주십시오.